안녕하세요, Drawang입니다. 오늘은 외제차를 구입하면서 딜러에게 요구하는 서비스 품목에 대해서 제 생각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비엠더블유 오삼공아이를 출고하면서 받은 서비스 품목들이 출고할 당시에는 잘 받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 보니까 아쉽고 후회되는 부분들이 몇 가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제가 출고받을 당시와 현재의 경우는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딜러분과 서비스 품목을 잘 조율하고 협의하셔서 출고까지 원만하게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딜러에게 너무 과도한 서비스를 요구하게 되면 영업사원도 부담이 될 수 있는 만큼 적절한 선에서 서로 합의하고 계약하시는 게 어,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많이 하는 서비스 품목에는 당연히 썬팅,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하이패스, 유리막 시공, 생활 PPF 필름, 코일 매트, 골프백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저 많은 걸 모두 다 해주는 딜러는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건 제 생각인데요. 딜러 서비스를 다양하게 많이 받는 것보다는 질 좋은 서비스 두세 개를 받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뭐 오 종 세트, 육 종 세트 같은 많은 품목을 해주려면 어, 가장 등급이 낮은 제품으로만 시공이 될 가능성이 있고 얼마 지나지 않으면 재시공을 할 수 있는 그런 불편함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출고할 때 돈이 조금은 더 들더라도 좋은 등급의 썬팅과 블랙박스를 하시는 게 어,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사소하게 트렁크에 챙겨주는 우산, 쿠션, 열쇠고리, 키 케이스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사실 우산 빼고는 그다지 쓸모없는 것들입니다. 키링이나 키, 키 케이스 같은 경우에 본인 취향과 잘 안 맞아서 안 쓰게 되는 경우도 많고, 뭐 일단은 공짜로 챙겨주니까 그냥 받기는 하지만 쿠션도 그렇고 대부분 다 그냥 집안 어디 창고나 서랍 같은 데 보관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또 잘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냥 제 경우에 이야기를 한 겁니다. 어, 본론으로 넘어가서 일단 썬팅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썬팅은 추가금을 조금 더 주고서라도 딜러가 해주는 가장 낮은 등급의 기본 썬팅보다는 조금 더 높은 등급의 썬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낮은 등급의 딜러표 썬팅을 하고 나면 어, 여름에 열 차단이 잘 안 돼서 재시공을 하시는 분들이 여러 계시더라고요. 재시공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공임비도 더 들어가고 또 기존 썬팅지를 떼어내면서 뭐 내장재에 기스가 간다거나 뭐 패브릭 같은데 얼룩이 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될 수 있으면 등급이 높은 썬팅을 출고 시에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물론 안 그런 딜러사도 있지만 어떤 딜러사 같은 경우는 지하주차장에서 출장 썬팅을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어, 이런 부분이 못 믿어오신 분들은 어, 직접 알아보셔서 썬팅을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지하주차장은 좁고 먼지가 많기 때문에 이런 곳에서 썬팅, 출장 썬팅을 하게 되면 퀄리티가 많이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블랙박스랑 보조 배터리에 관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서 딜러들이 어, 싸제 블랙박스를 잘 안 해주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대부분 고객들이 비싼 블랙박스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또 대체로는 이런 이유로 안 해주려고 한다고 합니다. 싸제 블랙박스를 달았을 경우 전자계통과 배터리에 문제가 생길 경우에 보증이 안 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순정 블랙박스를 달 거를 권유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비엠더블유 순정 블랙박스가 야간 시인성도 굉장히 안 좋고 사고가 나는 뭐 중요한 순간에 저장이 안 됐다는 그런 뭐 비엠더블유 카페 오너분들의 불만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비엠더블유 순정 블랙박스의 어떤 기능적인 부분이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대부분 그 보증이 안 된다는 말 때문에 순정 블랙박스를 그대로 달고 출고한 경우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주차 뺑소니를 당하고 나서 그제서야 이제 사제 블랙박스로 다시 작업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는데요. 사고가 안 나고 주차 뺑소니를 안 당하면 순정 블랙박스를 달아도 크게 상관은 없지만 어, 주차 뺑소니라든지 사고 같은 중요한 순간은 누구든지 언제 어디서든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보증을 포기하고서라도 싸제 블랙박스를 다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계약할 때 여러 딜러사와 딜러들한테 문의를 해봤는데요. 싸제 블랙박스를 달아줄 수 있냐고 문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대체로는 순정 블랙박스를 달아주겠다고 했었고 몇몇 분들은 이제 싸제 블랙박스도 달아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데 뭐 그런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니까 이 딜러들이 달아줄 때도 주행 중에는 싸제 블랙박스가 녹화가 되게끔 해주고, 그리고 주차 중에는 어, 꺼지게 해서 배터리를 보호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달아주더라고요. 딜러도 그렇고 딜러사와 거래하는 블랙박스를 달아주는 업체도 배터리 방전이 되거나 이러면 골치가 아프기 때문에 어, 배터리 방전이 되지 않도록 대부분 알아서 잘 달아줄 겁니다. 근데 문제는 주차 중에 블랙박스 녹화가 안 되기 때문에 꼭 보조 배터리까지 같이 달아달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고, 그러면 뭐 아무래도 추가금을 달라고 하겠죠. 그럼 추가금을 주고서라도 다는 게 낫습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또 업체를 알아보고 또 찾아봐야 되고 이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그 보조 배터리 모델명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알아보셔서 이걸 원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딜러한테 해주면 그 업체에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보조 배터리까지 달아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야지 주차 뺑소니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주차 중 상시 녹화를 꼭 보조 배터리가 할 수 있게끔 달아두시는 걸 추-, 추천드립니다. 어, 하이패스는 당연히 딜러가 알아서 달아줄 텐데요. 가끔 딜러 중에 깜빡하고 안 달아주시는 분이 계시다고 하니까 이것도 처음에 계약할 때 잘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이게 가격은 얼마 안 하지만 개인적으로 달려고 하면 굉장히 번거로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꼭 출고할 때 달아달라고 말하면 알아서 잘 달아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로 이야기할 부분은 유리막 코팅입니다. 유리막 코팅은 보증서를 주긴 주는데 그 종이가 그냥 인쇄된 종이라서 정말 유리막 코팅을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할 방법은 없었습니다. 출고 받으러 가서 차 상태를 보니까 딱 봐도 유리막 코팅을 안 한 티가 너무 나서, 어, 딜러한테 유리막 코팅 한 거 맞냐고 물어보니까 보증서까지 보여주면서 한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땐 전혀 안 한 것 같고, 만약에 했더라도 굉장히 질이 낮은 그냥 니스 수준의 유리막 코팅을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보증서에는 오십만 원이라고 찍혀 있는데 약간 좀 어, 그래서 유리막 코팅을 딜러가 서비스로 해준다고 하면 유리막 코팅 말고 차라리 눈에 보이는 걸 받는 게 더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골프백 같은 걸 받아서 다른 사람에게 뭐 선물을 해줘도 되고, 유리막 코팅을 딜러에게 맡기실 거면 귀찮아서 내가 할 자신은 없다 그러면 실제 업체에서 유리막 시공하는 그런 작업 사진을 꼭 찍어서 보내달라고 딜러에게 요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유리막을 하기 전과 후의 모습을 꼭 남겨달라고 이렇게 사진으로 얘기를 하셔야지 이게 한 건지 안 한 건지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다섯 번째로 이야기할 부분은 생활 PPF 필름인데요. 이 부분도 그냥 제가 인터넷에서 재료를 사서 붙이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더라고요. 그냥 다른 걸 요구하거나 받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생활 PPF 필름이 부착되어 있는 부분이 뭐 도어컵이라든지 뭐 도어 엣지 부분 요 정도만 해서 주는데 그 작업 퀄리티도 그렇고 크기나 모양도 정말 엉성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 부분도 서비스를 해달라고 하기보다는 다른 걸 해달라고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PPF 필름 같은 경우는 직접 시공하시거나 아니면 동네에서 잘하는 곳에 가서 조금 더 넓은 부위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그 서비스로 받는 거는 그 넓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되게 조금이기 때문에 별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차를 처음 출고할 때 새로 차를 받는다는 기쁜 마음과 뭐 이것저것 뭐 돈이라든지 여러 가지 신경 쓸 게 많아요. 뭐 보험이라든지 세금이라든지. 어, 그래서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서 잘 해주겠거니 생각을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그렇게 깊게 생각을 해보지 않았었는데, 이제 출고한 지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다 보니까 만약에 그때로 다시 제가 돌아간다면 어떤 서비스를 어떻게 받아야 될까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깊이 하게 되더라고요. 아마 다음에 제가 차를 사더라도 이 부분을 참고해서, 어, 서비스를 요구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오늘 내용 잘 들어보시고 어떤 부분을 중요하게 더 등급을 높일지에 대해서 생각을 잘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결국 처음 차를 출고하면서 받은 딜러 서비스는 스미스 클럽 티 원 제일 낮은 등급의 썬팅과 사즈 블랙박스 아이 땡땡 큐엑스디 땡땡땡을 받았는데, 어, 그리고 또 뭐 유리막 코팅 뭐 했다는데 한지 모르겠고, 그리고 애기 손바닥만하게 붙여준 도어컵 엣지, PPF 필름이 전부였던 것 같습니다. 유리막 코팅이랑 PPF 필름은 생색만 냈지 전혀 서비스를 받았다는 그런 느낌이 안 드는 서비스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제가 받은 최종적인 서비스라고 생각을 드는 건 사즈 블랙박스랑 썬팅 제일 낮은 등급, 그리고 하이패스 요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컨텐츠를, 어, 제가 아쉬운 마음에 다시 한번 그때를 돌이켜보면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물론 저는 그 당시에 프로모션 할인을 가장 많이 해주는 그런 딜러에게 출고를 했어요. 그래서 사즈 블랙박스와 프로모션 할인을 가장 많이 해주는 딜러에게 출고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진행을 했었고, 어, 그래서 그 당시에 다른 딜러들에 비해서 할인을 더 많이 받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제가 다시 출고를 진행한다고 하면 프로모션 할인을 조금 더 줄이더라도 썬팅을 더 높은 등급으로 하고 블랙박스랑 그리고 보조 배터리까지 요구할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보조 배터리를 요구를 안 했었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은 제가 사설 업체에 맡겨서 보조 배터리를 단 상태입니다. 나머지 뭐 유리막, 생활 피피에프는 그냥 동네 샵에서 제 돈 내고, 어, 좀 더 퀄리티 높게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컨텐츠의 결론은 결국 프로모션 할인을 많이 받고 질 나쁜 등급의 서비스를 받느냐, 아니면 할인을 조금 받고 높은 등급의 서비스를 받느냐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결국에 다 그 돈이 그 돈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정해진 그 금액 안에서 결국에 우리들이 이제 상술에 이렇게 현혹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혹되지 마시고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제대로 받아내는 게 가장 오늘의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영업사원도 이익을 많이 내려고 노력을 하고 소비자는 또 싸게 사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둘의 관계는 상충되는 부분이 어, 있는데요. 현명하고 서로 적정선에서 기분 나쁘지 않게 합의하고 출고하는 그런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그 와중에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차를 사러 가면 프로모션 할인도 조금밖에 못 받고 질 나쁜 서비스만 잔뜩 받은 것처럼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데요. 서비스 품목은 어떤 제품을 받을 건지에 대해서 정확한 제품명이라든지 공부를 조금 하시고 가면 어, 좀 더 원하는 그런 서비스를, 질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계약을 한 곳에만 걸고 진행을 하지 마시고 적어도 세 군데 정도까지 계약금을 걸고 진행하시다가 나중에 뭐 딜러와 계약 조건이 달라진다든지 말을 바꾼다든지 하게 되면 또 다른 딜러에게 출고를 할 수 있으니까 꼭 한 군데에서만 계약을 진행하지 마시고 적어도 두세 군데 이상 믿을 만한 영업사원 두 명 이상에게 계약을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Drawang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